제사십 강 항고소송 오. 무효등 확인소송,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무효인 과세처분에 근거하여 세금을 납부한 경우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로서 직접 위법 상태의 제거를 구할 수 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행정소송법 제삼십오 조에 규정된 무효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을 가진다. 무효인 과세처분에 의하여 세금을 납부한 자는 납부한 금액을 반환받기 위하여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곧바로 과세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무효 확인 소송에서 무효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지를 판단할 때 행정처분의 무효를 전제로 한 이행소송 등과 같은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는지를 먼저 따질 필요는 없다. 무효 등 확인소송의 경우에도 취소소송과 같이 제소기간에 제한이 있다. 행정처분의 당연 무효를 주장하여 그 무효 확인을 구하는 행정소송에 있어서는 원고에게 그 행정처분이 무효인 사유를 주장, 입증할 책임이 있다. 행정처분의 당연 무효를 주장하여 그 무효 확인을 구하는 행정소송에 있어서는 피고 행정청이 그 행정처분에 중대 명백한 하자가 없음을 주장, 입증할 책임이 있다. 취소소송의 제소기간에 관한 규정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에 준용되지 않으므로 행정심판 등 전심 절차를 거친 경우에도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에 있어서는 제소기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부작위 위법 확인의 소는 부작위 상태가 계속되는 한 그 위법의 확인을 구할 이익이 있다고 보아야 하므로 제소기간의 제한이 없음이 원칙이나 행정심판 등 전심 절차를 거친 경우에는 제소기간의 제한이 있다. 행정청의 부작위에 대하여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제소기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